국내 최대 모빌리티 산업 전시회인 서울 모빌리티쇼가 개최됐습니다. 마스와 유에이엠 등 미래 교통체제의 핵심뿐 아니라 럭셔리 브랜드들의 신차들도 선보였습니다. 김홍모 기자입니다.
카툰 렌더링으로 외관을 칠하고 얼핏 푸들을 닮은 듯한 모습에 허리쯤 지퍼를 단 에스유브이. 런던, 파리 등 유럽의 패션서서나 볼 법한 독특한 옷을 입은 쇼카가 방문객들을 맞이합니다. 옆으로 시선을 돌리자 당장이라도 트랙을 달릴 듯 질주 본능을 품은 스포츠카가 자리합니다. 올해 열리는 서울 모빌리티서 가장 큰 화두는 럭셔리와 전동화입니다. 칠십오 주년을 맞은 포르쉐는 이를 기념해 브랜드 모토인 Driven by Dream을 강조하며 브랜드 최초의 스포츠카 포르쉐 삼오육을 오마주한 컨셉카 비전 삼오칠을 공개했습니다.
Korea is an important market for Porsche. Despite many variables, we are successfully wrapping up twenty twenty-two with a lot of support from our customers, ranking sixth in global sales. But at Porsche, there's something we value more than sales figures. Our focus is to deliver to our customers the car of their dreams.
벤츠코리아는 패션 브랜드 몽클레르와 협업한 프로젝트 몬도 G, 패션 아이콘 고 버질 아블로와의 합작 모델 더 뉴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포매틱 등 관람객들의 시선을 끄는 프로젝트, 콜라보레이션으로 모빌리티 쇼의 화룡점정을 찍었습니다. 이외에도 더 뉴 이큐이 에스유브이, 더 뉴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이큐이 등 올해 벤츠 전동화 전략의 선봉장 역할을 맡은 신모델도 공개했습니다.
더 뉴 이큐이 에스유브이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완벽한 올라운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럭셔리한 실내외 디자인, 메르세데스 벤츠의 첨단 기술, 그리고 에스유브이의 다재다능함이 만나 새로운 차원의 럭셔리 비즈니스 전기 에스유브이가 탄생하였습니다.
전 세계 열 개국에서 백육십 개 기업, 기관들이 참여하며 지난 이천이십일 년보다 두 배 이상 커진 서울 모빌리티쇼. 모빌리티 신기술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에서 럭셔리 브랜드의 존재감은 여전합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